내 지갑에 이런 것들 있다면 당장 빼버리세요. 돈줄 꽉 막히는 지갑 풍수와 돈이 미친 듯이 들어오는 지갑 색깔, 사용 방법까지 지갑 풍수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하겠습니다. 재물운을 막고 돈이 줄줄 새게 만드는 첫 번째 물건은 바로 영수증입니다. 여러분, 지갑에는 절대로 영수증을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무의식적으로 영수증을 받은 후 지갑에 넣어두고 까먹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지갑 속에 언제 것인지도 모르는 영수증이 구겨진 채 계속 쌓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갑은 돈이 머무르고 재물운이 드나드는 공간입니다. 영수증은 버려진 기운의 대표격이라 할 수 있는데 재물운이 술술 들어와 줘야 하는 지갑에 이렇게 이미 소멸된 기운이 있다는 것은 우리 집에 버려두고 안 쓰는 물건들을 잔뜩 쌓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집안도 깨끗해야 좋은 일이 생기고 복이 들어오는 것처럼 지갑에도 영수증이 가득하면 정작 들어와야 할 금전은 들어오지 않고 금전운이 꼬이고 안 풀리게 됩니다. 언제부터 있었는지도 모를 영수증은 당장 전부 다 버리시고 영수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면 따로 보관하는 곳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돈 기운을 막히게 하는 두 번째 물건은 명함입니다. 지금 지갑에 명함이 있다면 한번 빼보시길 바랍니다. 혹시 지금 연락하고 있는 분들인가요? 그분들이 지금 뭐라고 어떻게 사는지 알고 계신가요? 지갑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만났던 사람들의 명함이 지갑 속에 가득 있을 겁니다. 그 중에는 사업이 잘 안 되거나 아픈 분의 명함, 사연이 많은 분의 명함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고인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명함은 그 사람의 기운을 받는 것입니다. 특히 돌아가신 분의 명함은 여러분의 복을 집어삼킨다고 합니다. 일이 안 풀리는 분의 명함은 그 불운이 나에게 깃듭니다. 오늘 바로 지갑 안에 명함을 정리하셔서 연락을 안 하거나 필요 없는 명함이 있다면 정리를 하십시오. 만약 명함을 보관해야 한다면 집에 명함집을 두시고 그곳에서 보관하셔야 합니다. 명함을 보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명함을 받으면 바로 사진을 찍어서 핸드폰의 사진첩 중 명함 카테고리를 만들어 따로 그곳에 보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그 명함이 지금 너무 잘 나가고 좋으신 분이라 그분과 함께 가고 싶고 닮고 싶은 분의 명함이라면 지갑 속에 꼭 간직하십시오. 그 사람의 좋은 기운을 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지고 다니면 나쁜 기운이 깃드는 것은 바로 돌아가신 분의 사진입니다. 특히 여러 명이 같이 찍은 사진이 아닌 돌아가신 분 혼자 찍은 사진 혹은 증명사진 같은 것은 지금 당장 지갑에서 빼야 할 물건입니다. 돌아가신 배우자 혹은 가족, 부모님의 사진을 그리운 마음에 지갑에 넣어두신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재물이 들어오기 위해 활발하게 살아 움직여야 하는 공간인 지갑에 음의 기운이 가득한 고인의 사진은 지갑에서 필요한 양의 기운을 계속 막게 되고 음양의 두 가지 기운이 충돌하게 되어 금전운이 계속 막히게 됩니다. 금전운이 없어지는 것뿐만 아니라 지갑에 죽은 자의 기운이 있다면 나와 내 집에도 엄청난 해를 끼치게 됩니다. 이왕이면 우리는 잘 살아야 하고 돈이 막혀서 금전적으로 힘든 것보다는 재물운이 술술 풀려서 편안한 삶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 가슴 아프지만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지갑에 두는 것은 무조건 피하고 사진은 집의 서랍이나 앨범에 넣어서 보관하세요. 여기서 그럼 돌아가신 분이 아닌 지금의 가족 사진을 가지고 다니는 것은 어떠냐? 궁금하실 분이 계실 겁니다. 가족 사진은 매우 좋습니다. 가족 사진이 주는 행복한 기운이 돈과 지갑의 생한 기운과 합쳐져서 집안의 화목을 가져오고 재물운이 더 오르게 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좋은 기운을 위해서는 가족 사진이 절대로 구겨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지갑에 넣으면 돈을 마르게 하는 물건은 동전입니다. 동전끼리 부딪히는 힘은 재물운을 불러주는 더 큰 기운을 없애게 합니다. 동전을 위해서는 따로 동전 주머니를 활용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동전을 지갑에 안 쌓이게 하기 위한 지갑 사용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밖으로 나갈 때는 지폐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생활하면서 생긴 잔돈은 집에 오자마자 저금통에 넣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이 다시 많아지면 지폐로 바꾸어 쓰는 방법도 지갑에 동전을 안 만드는 팁이 됩니다. 다섯 번째, 지갑에 넣으면 안 되는 물건은 카드입니다. 카드를 지갑에 두지 마라. 카드가 필수품이 된 세상에 카드를 지갑에 절대 두지 말라고요. 물론 필요한 것 한두 개는 둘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용카드는 한마디로 빚을 진 카드이고 결국 갚아야 할 빚입니다. 스스로 절제할 수 없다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체크카드 역시 한마디로 지폐를 상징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카드는 돈이 밖으로 샌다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 지갑 속에는 꼭 필요한 카드를 제외하고는 넣어가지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지갑 속에 카드가 많은 사람치고 절대 부자가 없고 일이 잘 풀리는 사람 없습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지갑에 카드가 너무 많으면 가난해집니다.
지갑 속 카드의 개수를 궁금해 하신다면 신용카드 한 장, 체크카드 한 장이 적당합니다. 카드를 카드집에 따로 가지고 다니는 것도 재물운을 위한 방법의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지갑에 가지고 다니면 재물운 없어지는 여섯 번째 물건은 날카롭고 뾰족한 물건입니다. 지갑 안에 칼이나 귀이개, 바늘 혹은 이쑤시개처럼 날카롭거나 뾰족한 물건은 넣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아주 작은 물건이지만 칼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내 몸을 다치게 하거나 교통사고를 유발하거나 재물운을 칼처럼 끊어버립니다. 어떤 분들은 지갑에 미니 맥가이버 칼을 달고 다니기도 하는데요. 날카로운 물건들은 절대로 지갑 안에 혹은 열쇠고리처럼 달고 다니면 안 됩니다. 직업상 자주 사용하는 분이라면 지갑이 아닌 자동차 등 다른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지갑에 두면 안 되는 물건은 부적과 같은 주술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갑에 이런 것들이 있다면 무조건 빼셔야 합니다. 지갑은 활동하고 있는 양의 기운이 아주 강한 물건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술적인 물건, 즉 부적 같은 것들은 음의 기운이 아주 강한 것입니다. 작은 지갑 속에서 이렇게 강한 음양이 서로 충돌을 하는 것은 오히려 나쁜 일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대부분의 이런 주술적인 것들은 다른 기운들을 꽁꽁 묶어두고 원하는 기운만 살아나도록 하는 의미가 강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재물운을 꽁꽁 묶어둘 겁니다. 또한 유효기간이 지난 부적은 오히려 안 좋으니 나의 금전운을 상승시켜주는 것이 아닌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여덟 번째, 지갑에 두면 안 되는 것은 현재 사이가 안 좋은 사람에게 과거에 받은 선물들입니다. 과거에는 친했다 해도 현재 사이가 나쁘거나 서먹해진 사람의 기운이 깃든 물건 역시 지갑의 재물운을 떨어뜨립니다. 아홉 번째, 잡동사니나 내가 모르는 것들을 지갑에서 당장 빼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갑을 한번 열어보세요. 분명 이게 뭐지 않은 여러분들도 모르는 것들이 들어있을 겁니다. 오래되어 사용하지 않는 카드, 보안카드, 각종 쿠폰, 포인트카드, 그리고 언제부터 있었는지도 모를 쪽지 등등 알 수 없는 잡동사니들이 많이 들어있을 겁니다. 재물운은 무조건 깨끗하고 정리된 곳으로 들어옵니다. 돈은 돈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에게 흘러 들어옵니다. 그런데 돈이 들어와야 할 곳이 알 수 없는 잡동사니로 쓰레기통처럼 되어 있다면 돈은 절대로 그곳으로 흘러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것은 집이 더러우면, 특히 주방과 화장실이 더러우면 무조건 가난하다는 말과 통하는 말입니다. 여러분의 재물을 책임지는 물건이 지갑이며 이 지갑은 늘 정갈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들어온 돈도 줄줄 새게 됩니다. 오래된 출처를 알 수 없는 물건들은 바로바로 버리고 주기적으로 비워주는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열 번째, 지갑에서 당장 꺼내야 할 물건은 찢어진 지폐입니다. 지갑에 찢어진 지폐가 있다면 당장 은행에 가서 찢어지지 않은 지폐로 교환하세요. 지폐의 형태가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되어 있고 일련 번호가 제대로 보인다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새로운 지폐로 교환해 줍니다. 이제 기억도 안 나는 물건들을 지갑에서 다 버리셨다면 좋은 기운의 물건들, 나에게 힘을 가져다 주는 물건들로 지갑을 채워야 합니다. 지갑에 넣어 다녀야 하는 물건들, 재물운을 폭발적으로 가져오는 물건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니신다면 조만간 운이 트이고 재물이 물 흐르듯이 들어오는 일을 경험하실 겁니다. 첫 번째, 지갑에는 반드시 현금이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집안에 금고가 비어 있으면 안 되고 곳간에 쌀이 비어 있으면 안 되듯 지갑 역시도 텅텅 비어 있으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재물이 재물을 부르고 금전이 금전을 부릅니다. 너무 많은 양의 현금을 지갑에 빵빵하게 채워두고 다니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풍수적으로 지갑이 너무 꽉 차 빵빵하면 더 이상 재물이 들어오질 못하고 앞으로 돈이 나갈 일만 생기게 됩니다. 간혹 지갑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돈을 지갑에 넣어 다니시는 경우도 있는데 지갑이 찢어진다는 것은 바로 재물운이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하니 적절한 만큼의 돈을 넣어두고 다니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갑뿐만 아니라 가방도 꽉 찰 만큼 넣어 다니는 것은 재물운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지갑을 자주 열어서 돈을 꺼내는 것 역시 풍수적으로 그리 좋지 못합니다. 지갑을 자주 열면 돈이 나가고 재물운이 계속 나가게 됩니다. 현대는 대부분의 분들이 현금카드나 신용카드를 많이 사용하실 것이니 지갑에 넣어두는 돈을 쓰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상징적인 의미로 적절한 양을 넣어두기를 권해드립니다. 돈을 가지고 다닐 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돈으로 얼마나 채워야 할까요? 입니다. 지갑 속의 돈은 깨끗하고 빳빳한 신권을 가지고 다녀야 좋은 기운을 불러일으킵니다. 이미 여러 사람을 거친 후라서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사람을 거쳐 내게 온 건지도 모를 국권은 많은 사람들을 거쳐오면서 나쁜 기운이 필히 섞여 있을 수 있습니다.
이왕이면 새 돈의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신권을 넣어 다닌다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함을 느끼실 겁니다. 신권에 빳빳한 현금을 지갑에 넣어 그 생한 기운을 맞이하시면 꽉 막힌 재물운이 풀리고 가득할 겁니다. 지갑 안에 지폐를 넣는 방법은 이러합니다. 먼저 지폐를 가지런히 정리해서 인물의 머리 부분이 밑으로 향하게 합니다. 겹겹이 겹쳐진 지폐는 모두 같은 방향에 같은 그림이 가도록 정리합니다. 머리 부분이 밑으로 향해야 넣은 돈이 다시 나오지 않고 재물운을 지킬 수 있고, 같은 방향으로 모두 정리해야 재물운의 상승이 빨리 이루어집니다. 신권은 얼마나 가지고 다녀야 할까요? 한 장 혹은 두 장일까요? 제 경험상 지갑의 두께에 따라 열 장에서 스무 장 내외의 신권을 잘 정리해서 머리가 아래쪽으로 가도록 가지고 다니면 너무 빵빵하지 않으면서도 두툼하게 풍족함을 느낄 수 있는 정도였고, 실제 그동안은 구경도 못한 정도의 부가 쌓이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두 번째로 지갑에 넣어두면 좋은 것은 자신의 원하는 바를 적은 종이입니다. 나에게 좋은 기운과 긍정적인 기운을 가져다 주는 것, 스스로에게 힘을 얻게 해주는 것이 지갑에 있다면 좋은 일들을 계속 흘러들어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앞서 사진에서 말했던 나에게 행복한 기운을 주는 사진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 손주들, 가족들의 사진은 보기만 해도 행복한 미소가 지어지고 흐뭇해집니다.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이러한 것들은 사소하게 나의 운에 영향을 미치고 좋은 쪽으로 바뀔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재물이 팡팡 들어오도록 지갑을 만들어뒀는데 지갑 관리를 잘못된 방법으로 한다면 굴러들어오던 재물복이 줄줄 새게 됩니다. 이제는 이 지갑을 관리하는 요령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승하려는 재물운을 폭발하게 만드는 방법 첫 번째, 항상 지갑을 깨끗하게 하세요. 재물의 집인 지갑이 쓰레기장이면 재물은 결코 머물지 않고 다 나가버립니다. 두 번째, 여러분 지갑을 어떻게 들고 다니시나요? 집에 가시면 지갑을 어떻게 보관하시나요? 지갑을 가지고 다닐 때는 손에 그냥 들고 다니는 분이 계시죠. 이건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손에 들고 다니기보다는 가방이나 옷의 안주머니에 넣어 다니세요. 돈, 재물, 지갑은 남들의 눈에 보여지는 것을 싫어하고 안 보이는 곳에 들어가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한 습성에 따라 잘 보관하셔야 금전운이 따라오는데 이와 반대로 하시면 재물이 더 이상 모이지 않게 됩니다. 셋째, 외출하고 돌아오셔서 그냥 가방 안에 두거나 아무데나 던져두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특히 주방 식탁에는 절대로 지갑을 두시면 안 됩니다. 주방의 기운이 재물을 태워버립니다.
밖에서 돌아오면 습관처럼 식탁 위에 지갑을 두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서랍 속에 넣어두거나 지갑을 넣어두는 가방 안에 넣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낡은 지갑은 교체해 주세요. 지갑은 이, 삼 년 정도 사용하면 재물의 기운이 떨어지므로 오래 사용해 낡은 지갑은 새 것으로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을 바꿀 때 이전에 쓰던 지갑은 버리는 것이 아닌 집안에 따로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버린 지갑을 다른 사람이 사용한다면 자신의 기운이 다른 곳으로 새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버리면 안 됩니다. 같은 이유로 지갑을 누구에게 선물할 때는 내 기운을 나눠줘도 괜찮은 가족이나 정말 중요한 사람에게만 선물해야 하고 지갑은 그 외에는 선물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지갑은 비싸고 유명 브랜드 제품이 아니어도 됩니다. 내가 손으로 쥐었을 때 촉감이 부드럽고 손에 착 감기는 느낌의 지갑이 재물운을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삼 년이 되지 않았더라도 지갑의 기운이 나와 맞지 않는다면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도 나와 맞는 사람과는 만나면 즐겁고 하는 일도 술술 잘 풀리죠. 지갑도 그 기운이 나와 맞지 않는다면 재물이 모이지 않습니다. 삼 년이 되지 않았더라도 돈이 안 모이고 재물운이 막혔다면 지갑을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그 지갑이 내 기운과 너무 잘 맞아 떨어져서 재물이 잘 모이고 하는 일마다 잘 되며 돈이 폭발적으로 내게 흐르고 있다면 삼 년이 지나도 지갑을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나와 기운이 맞으니 나와 함께 오래오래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만약 지갑의 기운이 다했다고 판단되면 홀수년도, 즉 삼, 오, 칠 년이 되는 해에 지갑을 바꾸시길 바랍니다. 기운이 다했다는 것은 금전운이 막혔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즉, 내게 금전이 들어오는 통로가 있었는데 더 이상 금전이 들어오지 못하는 것이죠. 지갑을 바꿈으로써 막힌 맥을 뚫어주고 금전이 흘러들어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만약 기운이 좋지 않은 지갑인데 지갑이 찢어지거나 상처가 많이 난 지갑이라면 어떨까요? 이런 경우는 지갑을 지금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여러분, 지갑은 항상 소중하게 보관하시고 절대 모양의 변형이 생기지 않을 만큼만 넣으세요. 그래야 재물복이 계속 여러분께 머물게 됩니다. 지갑을 너무 자주 열어서 돈을 꺼내는 것은 재물운이 밖으로 나가게 하는 것이기에 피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요즘 핸드폰 케이스를 지갑에 겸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갑을 따로 가지고 다니지 않아 매우 편리합니다. 하지만 이는 풍수적으로 볼 때는 매우 안 좋은 것입니다. 재물은 조용하고 다른 기운과 차단된 것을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핸드폰 지갑을 사용하게 되면 핸드폰의 전자파와 돈의 기운이 충돌하게 됩니다. 또한 핸드폰을 사용할 때마다 돈이 늘 보여지게 되고 통화 소리와 핸드폰 울림소리는 어두운 곳에서 조용하게 있는 것을 좋아하는 재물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재물은 절대로 시끄럽고 밝은 곳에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 핸드폰 케이스 지갑이 아닌 평범한 지갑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남의 지갑을 받아서 쓰면 안 됩니다. 친구가 쓰던 명품 지갑이야 하면서 좋아서 쓸 수도 있는데 어떠한 경우에도 받았으면 안 됩니다. 그 사람 대신 내가 안 좋은 일에 액바지가 될 수 있습니다. 지갑을 선택할 때는 굉장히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특히 지갑의 색상입니다. 내가 어떤 색의 지갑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내 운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검정색 지갑을 먼저 알아볼게요. 검정색은 굉장히 무거운 색깔이고 강한 색입니다. 검정색은 돈을 잘 안 나가게 눌러줍니다. 즉 계속 돈이 샌다, 돈이 들어올 일이 없이 계속 나가기만 한다. 그런 사람들은 검정 지갑을 가지고 다니면 좋습니다. 영업하는 사람들에게는 갈색 지갑이 좋습니다. 갈색 지갑은 활동량을 많게 해줍니다. 사방팔방에서 나를 찾게 해주는 색깔입니다. 그러니 여기저기서 나를 찾아야 하는 사람은 갈색 지갑이 좋습니다. 혼자인 사람들, 솔로라서 짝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는 사람은 분홍색 지갑, 핑크 계열이 좋습니다. 핑크 지갑을 가지고 있으면 인연이 들어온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인연을 아직 못 만나신 분들은 분홍색 지갑 추천드리고, 남자라서 분홍색이 좀 껄끄럽다 하시면 돈을 무겁게 지킬 수 있는 검정 지갑에 분홍색 계열로 작은 카드 지갑 같은 것을 가지는 것도 좋은 짝을 만나기 위한 팁이 될 수 있습니다. 화이트 또는 은색의 지갑, 정화의 기운을 품고 있어 돈의 나쁜 기운을 정화시켜 좋은 돈의 기운으로 불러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녹색 계통의 지갑, 재물의 운을 자라게 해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노란 계열 지갑, 대박 아니면 쪽박인 색깔입니다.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쓰시면 자금 운영에 어려움은 없는 기운이 들어오지만 월급 받으시는 분들은 감당이 안 되는 지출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재물운을 책임지고 있는 지갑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무한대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지갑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돈이 폭발적으로 쌓일 수도 있고 돈이 줄줄 새고 재물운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부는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곳으로부터 밀려 들어온다는 것이 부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입니다. 오늘 영상 내용 짧게 정리해 드릴 테니 꼭 실천하셔서 재물운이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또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정보가 필요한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갑에 절대 넣어 다니면 안 될 것. 영수증, 명함, 돌아가신 분 사진, 동전, 필요 이상의 카드, 뾰족하고 날카로운 물건, 부적과 같은 주술적인 물건, 사이가 안 좋은 사람에게 받은 물건, 알 수 없는 잡동사니, 찢어진 지폐. 지갑에 반드시 넣어 다녀야 할 것들. 풍족하게 보일 만큼의 신권현금, 원하는 바를 적은 종이, 행복한 기운을 주는 가족사진 혹은 사진, 재물운 터지는 지갑관리법, 지갑을 간소하고 깨끗하게 유지, 지갑은 가방이나 옷 안주머니에 넣고 외출, 외출 후에는 서랍 등에 정리, 절대 식탁에 두지 않기, 핸드폰 케이스 지갑 사용 금지, 낡고 찢어진 지갑 교체, 돈이 안 들어오는 지갑 즉시 교체, 남이 쓰던 지갑 절대 쓰지 말기, 너무 자주 지갑 열지 않기, 지갑 선택 색깔, 검정, 재물운을 원하고 돈을 모으고 싶은 사람, 갈색, 영업직처럼 여기저기서 나를 찾아야 하는 직업의 사람, 분홍, 인연을 찾고 싶은 남녀, 흰색, 은색, 나쁜 기운을 정화시켜 좋은 돈의 기운을 모음, 노란 계열, 대박 아니면 쪽박으로 직장인의 경우 큰 지출이 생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큰 행운과 돈복 터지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